자, 함수 y는 절대값 로그 이의 x제곱에 대하여 보기에서 옳은 것만을 있는 대로 고른 것은 이렇게 돼 있어요. 자, 기역입니다. 자, 그래프는 x축에 대하여 대칭이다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럼 일단 그래프 먼저 그려볼까? 음, 그러면 y는 로그 이의 x제곱, 절대값 씌우기 전에 그래프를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기서 어, 이는 앞으로 내려보내실 수가 있겠죠. 자, 이때 고개를 끄덕끄덕거리고 계셨던 분들은 예, 문제가 있다라는 거 인식하셔야 됩니다. 못 내려옵니다. 어, 선생님, 진수 자리에 있는 제곱은 앞으로 내려올 수 있는 거 아닌가요? 그렇게 배웠는데요. 내려올 수 있죠. 근데 x가 영보다 크다라는 조건이 있어야죠. 지금 문제에서 제시한 건 얘입니다. 그러니까 진수 자리에 처음부터 x가 있었던 게 아니라 x제곱이 있었죠. 진수 자리는 영보다 커야 됩니다. x가 영보다 커야 되는 게 아니라 진수 자리가 영보다 커야 됩니다. 근데 지금 진수 자리에 x제곱이 있기 때문에 x에 마이너스를 집어넣어도 됩니다. 왜? 어차피 제곱을 할 거니까. 근데 만약에 얘가 내려가 버리면 어? x에 마이너스가 들어가고 있었는데 내려가 버렸으니까 이러면 진수 자리가 x가 되잖아요. 근데 아까 x가 마이너스가 들어갈 수 있다고 그랬으니까 로그가 정의되지 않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예, 돼 있어야 되는 거지 내려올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만약에 로그 x 더하기 로그 x 제곱이 있어. 그럼 얘는 내려보낼 수 있어. <laughs> 아니 아까는 못 내린다고 해놓고 이번엔 또 내리고 이 새끼가 뭐라고 하는 거야. 예, 보시면은 얘는 지금 진수 조건에 의해서 x제곱이 영보다 크죠. 그러니까 요것만 보시면 요것만 보시면 x는 음수가 됩니다. 근데 얘도 있잖아. 그러면 이제 진수 조건에 의해서 x는 영보다 커야 됩니다. 그럼 요 x랑 요 x랑 같은 x니까 여기서는 x가 음수가 돼도 됐었지만 여기서는 x가 음수가 될 수가 없죠. 그럼 결국은 x는 네, 영보다 크다가 됩니다. 그러니까 x가 영보다 크다라는 게 음수가 될 수가 없어요. 얘 때문에. 야, 영보다 큰 거죠. 그러면 얘를 내려보내도 x는 여전히 영보다 크다기 때문에 진수 역할을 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예, 다음과 같은 경우에는 내려보낼 수 있지만 로그 x제곱 더하기 로그 x 네제곱 요 경우에는 얘가 영보다 크고 얘가 영보다 크면 되는 거기 때문에 x가 음수가 돼도 돼요. 예, 둘 다 x가 음수가 돼도 되는 거죠. 그러니까 얘를 내려보내고 얘를 내려보내면 x가 음수기 때문에 로그가 정의되지 않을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요 경우에는 이와 사를 앞으로 또 내려보낼 수 없음을 조심하셔야 되겠습니다. 근데 어쨌든 얘는 이가 앞으로 못 나간다는 거야. 그러니까 x에다가 어, x에다가 플러스를 넣을 경우에는 얘랑 같은 거죠. 그러니까 이렇게 그려집니다.
근데 x에다가 마이너스를 넣을 때는 못 내려. 그러니까 x에다가 일 넣었을 때랑 마이너스 일 넣었을 때랑 계산 결과가 같죠. x에다가 이 넣었을 때랑 마이너스 이 넣었을 때랑 계산 결과가 같습니다. 왜? 제곱을 하고 있으니까. 따라서 예, y축 대칭하고 있는 그래프가 이렇게 하나 더 그려지는 것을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거 전체가 y는 로그 이의 x제곱 그래프가 됩니다. 근데 여기다가 뭘 하겠대? 예, 여기다가 절대값을 씌우겠대. 식 전체에다가 절대값을 씌웠을 경우에는 x축 아랫부분에 것을 지워주시고 퍼 올려주시면 되는 거잖아요. 이렇게 되겠습니다. 점근선은 y축, x는 영이 되고 있을 거고요. 여기 일, 여기 마이너스 일입니다. 자, 이제 그래프를 그렸습니다. x축 대칭인가요? 이 그래프가 아니죠. y축 대칭인 것을 확인을 하셔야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기억이 틀렸어요. 그러면 <laughs> 문제를 뭐 이렇게 내셨지? 예, 사 번이 어쨌든 결국 답이 돼버리는 건데 예, 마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니은입니다. y가 영인 x의 값은 두 개이다. 예, 두 개 있네요. 그쵸? 그 다음 어, 양수 k에 대하여 k는 예, 이것을 만족시키는 모든 x의 값의 합은 영이다. 이렇게 돼 있어요. 근데 우리가 지금 그래프를 그려놨잖아. 그치? 그럼 그래프를 이용하기 위해서 문제를 좀 바꿉시다. 어떻게? y는 로그 어, 절대값이 있구나. 절대값 로그 이의 x제곱과 y는 k. 요거를 요 두 개의 그래프를 연립해서 만들어낸 걸로 보시고요. 그러면 이것을 만족시키는 x는 연립된 방정식의 해를 의미하는 거죠. 그 말은 요 두 개의 그래프의 교점의 x좌표를 얘기한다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y는 절대값 로그 이의 x제곱 그래프는 여기다 그려놨고 y는 k 그래프를 그려주시면 이렇게 되죠. 그럼 두 개의 그래프의 교점은 다음과 같이 그려지게 됩니다. 그랬을 때 이 점 x좌표, 이 점 x좌표, 이 점 x좌표, 이 점 x좌표를 다 더한 값이 영이냐라고 물어보고 있는데 y축 대칭이기 때문에 이 점 x좌표가 삼이면 이 점 x좌표는 마이너스 삼이 되죠. 이 점 x좌표가 이분의 일이면 이 점 x좌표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 됩니다. 만약에 삼이라면 마이너스 삼, 이분의 일이라면 마이너스 이분의 일. 어쨌든 알파면 마이너스 알파, 베타면 마이너스 베타인 거니까 얘들 다 더하면 영이 되는 것은 맞다라는 거 확인하시면서 사 번 다시 한 번 더 확인하실 수가 있겠습니다.